못 나가잖아요. 그죠? 추세가 바뀌죠. 이거 급등 나갈 것 같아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차트 기법은 쓰지 않습니다만 차트 기법도 수준이 매우 높아요. 지금 방금 매매법이 나왔잖아요. 이 선을 하나 갖고서 선 두 번째 여기서 훼손하고 나가니까 급등이 못 나가다라는 공통점 아니에요. 예, 딱 고점을 알면 그거 딱 팔 수 있는 거야. 그지? 맞죠? 2235원. 자, 다시 올라가세요. 매도쳐요, 매도쳐. 2485, 85네, 85. 2485, 85네, 85. 그러니까 나는 예언을 하는 사람이야. 한 시간 뒤에 벌어질 일을 얘기했다 했죠. 왜 지금 차트를 열어서 판단을 하냐고. 당연히 그럼 내가 예언한 게 안 맞아 보이지. 그죠? 내가 이거 깨고 내려올 거라 그랬잖아. 그지? 그리고 쫄려서 던질 거라고. 자, 85. 그지? 던질 거란 말이야. 80. 쫄려서 던지는 거야. 이거 찍고 나갔어요. 그죠? 그죠? 자, 확대. 잘 봐요. 찍고 나갔죠? 2480원. 맞지? 찍고 나갔잖아. 내가 얘기한 현상이 나오잖아요. 네, 반갑습니다. 다른콤입니다. 21선은 세력선이다. 그건 옳지 않아요. 뭐냐면 가령 예를 들어서 21선을 깨고 내려왔어요. 또는 21선이 하락 추세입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이 급등이 나가는 형태는 세력이 이탈이 됐다면 이건 불가능하거든요. 대개 보면 이제 앞서 이동평균선, 각 이동평균선이 맞아 보이는 거는 영상을 1, 2, 3편을 보신 분들은 맞아 보이는 거는 착시적 현상이에요. 그죠? 골든크로스 뭐 아무거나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이버에 있는 걸로 한번 종목을 열어볼게요. 네이버 순위를 열으니까 삼성전자, 카카오, 여기서 하나 고를게요. 뭐 카카오, 뭐 유한양행, 한국조선해양 5번으로 할게요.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조선주죠. 한국조선해양. 예. 예를 들어서 21선을 훼손했다. 그러면 세력이 이탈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죠? 여기서 훼손을 했거든요. 상승하다가 여기도 훼손을 했고요. 그죠? 보시면 여기서 훼손을 했는데 이 뒤에 급등이 나오죠. 세력이 없으면 불가능하거든요. 자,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21선이 작용해듯 보이는 것은 검색기를 쓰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검색기를 여시면 검색기의 보조지표에 가장 많이 쓰이는 수치가 바로 20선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있어요. 그러면 요 기간은 이동평균선 값입니다. 여러분 알려드리는 거예요. 기간이 있어요. 이 기간이라는 것은 이동평균선 값이에요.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수치가 21선이 삽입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도 그렇고 수정을 해서 쓰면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표에 쓰이는 숫자가 21선이고 또 하나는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21선은 1개월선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뭐 세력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게 맞아 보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의를 들을 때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그게 맞아 보인단 말이에요. 뭐 골든크로스도 마찬가지고 앞에 설명드린 부분을 한번 참고하셔서 21선은 세력선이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이 원리가 이제 종목 아무거나 고른 거예요. 제가 21선 깼어요. 이게 급등이 나갈 리는 없거든요. 세력이 없으면 불가능하거든요. 그럼 21선을 깼어요. 하락 추세로 가죠. 이것도 옳지 않다는 얘기예요. 21선을 깨면 추세가 전환된다. 이것도 말이 안 돼요. 자, 이제 제가 하나를 뭐를 보여드릴 건데, 자, 제가 차트를 하나 열 겁니다.
이 선의 값.
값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잘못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불편함을 겪으니까. 이런 선은 투자자가 임의로 결정을 하시면 돼요. 뭐 특별한 게 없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예, 특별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임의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차트 기법이 없습니다. 차트 기법을 넣지 않았어요. 보조지표 기법도 안 넣었어요. 예, 안 넣었습니다. 분명히 안 넣었어요. 그런데 내가 사용을 할 때 어떤 용도로 쓰느냐가 중요한 거지, 이 선이 어느 특정한 선을 갖다가 골든크로스 하면 뭐 급등이 된다, 그런 개념은 없어요. 그래서 그 필요한 수치를 자기가 찾아서 쓰면 그만인 거예요.
종목은 관계없어요.
종목은 관계없다고요. 어느 종목이든 마찬가지예요. 제 종목 바꿀 거예요. 자, 뒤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뒤로 축소를 좀 할게요. 축소를 하면 예를 들어 이걸 매매법에 쓰진 않아요. 저는. 예, 매매법에 쓰진 않아요. 검색기는 씁니다. 예, 검색기는 쓰는데 이걸 매매법에 적용하진 않아요. 단 조건 검색기는 쓸 수가 있겠죠. 왜냐면 포착을 하는 거니까. 그죠? 즉 보조지표라는 것은 내가 종목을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떤 발굴이나 포착 용도로 쓰이는 거죠. 맞잖아요. 여러분들 보조지표 쓰시면 그걸로 매매를 하십니까? 아니죠. 종목을 일단 골라놓죠. 그죠? 그겁니다. 거기까지가 한계예요. 자, 이 선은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전에 무료 카페에도 공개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선의 용도는 이래요. 주식을 샀을 때 급등이 나가는 힘, 그죠? 이 밑에서는 탄력적으로 힘을 못 써요. 그죠? 근데 이걸 뻗어나가면 강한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뻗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온다 이거죠. 그죠? 위에서. 그죠? 이런 용도는 쓸 수 있어요. 나는 좀 주식을 샀을 때 대상으로 골랐을 때 그 종목이 급등 나가는 걸 좀 원한다 하면 지금 보는 바와 같이 과연 넘었을 때 강하게 갈 수 있느냐, 강한 폭을 힘을 낼 수 있느냐, 그걸 목적으로 했던 거죠. 그러면 또 다른 종목을 한번 넣어볼게요. 뭐 종목을 제가 고르진 않고 순위에서 제가 고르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안 할게요. 거래대금 상위 걸로 안 하고 한 52위 거를 한번 고를게요. 52, 52. 100개 중에서 52, 50번. 50번부터 골랄게요. 천일고속. 거래량 없겠죠. 예, 거래량이 없을 거예요. 이건. 분봉이에요. 그죠? 거래량이 없어요. 일단. 예, 거래량 상관없습니다. 예, 여기를 보면 뭔가 이 선을 타고 올라가요. 그죠? 예, 그죠? 저번에 얘기했죠. 이런 게 아니라고요. 주가가 위로 갔을 때 과연 위에서 치고 나갈 수 있는 폭이 큰가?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이 타고 가거나 이런 것은 그렇게 보이는 착시 현상일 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단지 뭐냐면 갔을 때 급등의 힘을 갖고 있느냐. 밑에서는 급등이 안 나와요. 보시면 치고 나가지는 못해요. 그죠? 좀 갔다 빠져요. 그죠? 넘었을 때 얘기해요. 자, 그 다음 종목을 볼게요. 특정 종목 한두 개를 갖고서 그렇다 저렇다 얘기할 수는 없어요. 자, 하이닉스는 좀 무거우니까 그 밑에 거의 53번 영풍 한번 넣어볼게요. 자, 얘도 한번 지켜볼게요. 보시면 이 차트가 지금, 예, 보시면 이렇게 폭을 좀 넓힐게요. 즉 올라서고 나서 이렇게 강하게 밀고 나갔었냐 이거죠. 그죠? 강하게. 그죠? 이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밀었을 때 밑에서 움직이는 작용과 위에서 움직이는 작용은 달라요. 이거 고수기술에도 이 강의가 들어있는데 밑에서 계속 타고 내려오죠. 돌파를 하고서 추가로 나갔을 때 이게 안 나가는 상태죠. 조종이나 뭐 그런 걸 거예요. 그죠? 밑에서는 절대 안 나가요. 그죠? 위에서는 이렇게 강한 현상이 나와 있다 이거죠. 그죠? 위에서. 이거 정배열 아니겠죠? 일봉상 정배열 아닙니다. 100%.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예, 예. 자, 보세요. 자, 보고. 지금 말씀드리는 게 어떤 이런 용도로 쓰면 적절하다는 얘기죠. 예, 위에 있을 때, 우위를 돌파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표현이 아다르고 어달라요. 주가가 위에 있을 때 고점을 나간다든가 뭐 했을 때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등락의 폭, 강한 거, 그런 거를 이제 선별할 때는 어떤 적절한 이동평균선을 구해서 쓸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이거는 5분봉에는 어떤 상관이 없어요. 예, 5분봉에 넣어도 관계가 없고, 예, 이거, 이 수치는 그래요. 그죠? 요 뒤에를 한번 볼게요. 그죠? 위에서는 강하게, 강하게 밀고 나가죠. 그죠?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밀고 나가죠. 그죠? 밑에서는 그러질 않아요. 자, 지우고. 그죠? 계속 내려타요. 근데 뭔가 돌파를 하고 나면 이렇게 계속 내려오다가 어느 선에서 돌파를 하고 나면 그 선에서 이렇게 지지가 됐다든가, 그죠? 크게 이렇게 지지가 나왔다든가, 어떤 그런 현상. 그죠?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지우고 돋보기.
보기 확대, 그죠? 여기 파란 선, 그죠? 그 위에서 돌았죠. 그 위에서 돌았잖아요. 그죠? 지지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발견이 됐다라면 그게 좀 어느 정도는 인정은 좀 될 수 있거든요. 깨니까 다시 추세, 올라가니까 폭이 커져요. 그죠? 결국은 뭐냐면 이런 선은 그냥 묵시적 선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다 할 수 없어요. 단지 용도에서 내가 좀 들어갔을 때, 포착이 돼서 들어갔을 때 걔가 급등이 나갈 수 있는 구조인가. 돌파를 했다는 거는 정확하지 않아요. 위에 있을 때가 맞아요. 그게 주가가 위에 있을 때, 치고 나왔을 때, 그러니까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느냐, 뭐 이런 용도로 쓴다면 적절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이제 이런 수치를 갖다가 특정 수치가 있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빠지면 여기서도 발견, 그러니까 이런 게 관점이에요. 독학을 한다면 이게 내렸잖아요. 그죠? 강하게 못 나갔잖아요. 위로 갔어요. 위에서는 강하게 나가버리죠. 그죠? 최근 걸로 봐도, 자, 최근 걸로 봐도, 그죠? 내려왔어요. 그죠? 치고 나갔죠? 그러면 잠깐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이에요. 그죠? 치고 나갔어요. 여기 와서 정배열 했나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여기는 정배열이 아니었어요. 그죠? 맞죠? 완전 정배열이 아니었잖아요. 자, 그럼 내가 이곳에서 매수를 했다면 그게 나오냐 이거죠. 안 나오죠. 그죠? 그럼 이걸 한번 볼게요. 날짜가 10월 24일이에요. 10월 24일이면 이날입니다. 이날. 위에 선에 지지받고 있다가 아직 돌파를 안 했죠. 그러면 상승은 얘는 이날부터 했단 얘기예요. 그죠? 맞죠? 이날부터 시도를 한 거예요. 그죠? 안 깨고 나갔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 안 깼어요. 예. 그죠? 눈으로 봐도 안 깼다고요. 자, 확대를 한번 시켜볼게요. 제가. 크고 한번 제가 넣어볼게요. 마우스로. 여기 선. 그죠? 지금 보이시나요? 예, 여기. 자, 보시면 십자형 도지로 나왔죠. 그죠? 까맣게. 그죠? 십자형 도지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 찍고 나간 거예요. 지금 선을. 그러니까 이런 원리적으로 해서 뭐 이런 데서 매수를 한다든가 뭐 해서 급등을 빼먹는다 하면 모를까. 이게 무슨 뭐 돌파를 했다, 돌파를 했다, 그걸로 하면 안 돼요. 어떤 식으로 급등됐냐, 그 즉 급등이 나오는 수치인가, 이런 것을 이제 연구를 하셔야겠죠. 이게 왜 이걸 공개를 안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뭔가 완벽하게, 그러니까 매도까지 갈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매매법을 가져야 되거든요. 잘못 공개하면 문제가 돼요. 그래서 다칠 수가 있다고요. 뻗어나가는, 그지? 이렇게 뻗어나가는, 지금 보시듯이 이게 뻗어나가는, 예. 이 밑에서는 뻗어나가지를 못해요. 그것을 분리시키는 것, 즉 뻗어나가는 구간과 즉 뻗쳐나가는, 예, 나갈 수, 강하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데, 그죠? 뭔가 이렇게 지지가 되고 넘고 나면 그 선이 이 선은 수평선이 아니잖아요. 움직이는 선 아니에요. 그죠? 뭔가 지지가 되고 깨면은 힘을 못 쓰고, 근데 그런 선은 있다는 얘기죠. 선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선을 써서 절대적으로 이것이 비법은 될 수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이렇더라도. 지금 깼죠? 깨니까 못 나가요. 계속 하락 추세로 가요. 그죠? 예, 그래서 돌파를 하니까 다시 추세를 바꿔요. 그죠? 이제 보시다시피. 이거 보시면, 깨고 나서 한 번도 돌파를 안 해요. 근데 돌파를, 하고 힘을 줘요. 돌파를 하고서는 뭔가 추세를 바꾸려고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 자, 올라오는데 깼어요. 그죠? 깨니까 힘을 밑에서 놀죠. 그죠? 넘어가니까 다시 추세의 힘을 갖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선은 비법이 될 수 없어요. 그 특정 선이. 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나는 매매법을 급등이 나갈 거야 그러면 그런 매매법 역할을 가져야 돼요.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그 얘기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는 지금 보조지표 차트 기법 아니에요. 이건 얘만 해당하는 거예요. 보조지표 차트 기법 아닙니다. 이거는 차트 기법만 보조지표 쓰면은, 가져와서 쓰면 그게 안 맞아요. 여러분들 해보시면 30년 해도 안 돼요. 왜냐면 원하는 게 다 틀리고. 근데 없진 않단 얘기예요. 있어요. 근데 단조롭게 뭐 200선이다, 400선이다, 그 100선도 안 돼요. 이건 원리가 있는 거예요. 원리가. 분명히 원리가 있어요. 그래서 원리적으로 계산을 해서 자기가 연구를 해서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지, 이것을 그렇게 썼다 그래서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종목을 또 한번 바꿔볼게요. 뭐 하나 갖고 뭐 거래 안 되는 거 얘 한번 넣어볼게요.
화천기공 좋아.
얘는 똑같은 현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잠깐만요. 화천기공이에요. 좀 전에. 예, 제가 이제 위에, 요거 위에 1번, 2번, 3번을 표기하기 위해서 잘못하고 오류가 나가니까. 자, 얘도 보세요, 한번. 예, 얘가 치고 나가는 위치가 어딘가. 그죠? 여기 그런 데만 골라서 보지 말고 전체를 한번 보세요. 전체를. 과연 위로 올라탔을 때, 그지? 상승의 힘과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분명히 돌파해서 위에 앉기 전까지는 반등 시도를 안 해요. 계속 하락해요. 그죠? 보시면 올라타면, 그죠? 이건 투매고, 이건 투매고. 예. 그죠? 올라타면 뭔가 상승을 계속 시도하려고 낑낑대죠. 근데 깨면 또 이렇게 돼요. 그죠? 계속 하락 추세예요. 그죠? 계속 계속 하락 추세잖아요. 뭔가 돌파해서 위에 있어야 뭔가 나오는데, 그지? 계속 그랬죠. 아마 시장적 영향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죠? 올라타고, 그죠? 올라타서 위에서 계속 놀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추세적 변화에 대해서 좀 부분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정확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보조지표에서는. 그죠? 보조지표에서는 그걸 정확하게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차트 기법에서 뭔가 특별한 걸 갖고 오면 뭔가 된다 생각하면 안 돼요. 그죠?
이런 거는 예를 들어 검색기로도 가능하겠죠. 예를 들면 이 주가가 돌파가 아니에요. 걔도. 예, 여기에 근접이 돼 있으면서 뭐 이격이 돼 있으면서 주가를 뭐 어떻게 했다. 이런 것을 넣으면 아무래도 조건이 이 위에 있던 조건이었으니까 그 조건 중에서 어떠어떠한 상태를 포착을 해달라라고 검색해 주문을 넣겠죠. 그죠? 예, 그럼 포착을 했어요. 그러면 매매법이라는 건 뭐냐면 포착이 됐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이런 대상물을 갖다가 이런 찍고 갈 값을 다 구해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매수했으면 매도도 마찬가지란 얘기죠. 이런 고점을 팔고 재매수, 그죠? 예, 이런 것도 마찬가지 팔 수 있어요. 팔고 재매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이걸 구해야 돼요. 팔고 재매수, 그죠? 또는 대기, 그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이동평균선 값을 활용해서 쓴다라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건 5분봉입니다. 자, 1로 바꿀게요, 한번. 자, 연장하고 선을 1분봉이에요. 1분봉으로 보면 더 확실하게 보여요. 얘가 위에 있는 동안은 뭔가 계속 힘을 가져요. 그죠? 깨고 내려왔어요. 그죠? 그럼 그 다음에 못 가요. 내 얘기는 얘가 깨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 상승에 추가 상승은 안 나온다 이거죠. 한 번 정도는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죠? 안 나오죠. 한 번밖에 안 나와요. 조정으로 빠져버린다는 얘기예요. 그죠? 조정으로 나고 급등될 것 같아도 급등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런 기술을 갖고 있다면 여기 깨고 올라갔네? 못 나가겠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죠? 깼어요. 그 다음에 한 번 깼는데 뒤에서 깼어요. 그러면 못 가는 거예요. 계속. 그죠? 맞죠? 이 비법이 있거든요. 돌파를 하고도 다시 상승 추세를 가요. 그죠? 여기 한 번 투매 나왔고, 그죠? 한 번 깼어요. 그죠? 한 번 깼고 두 번 깨니까 못 나가죠. 그죠? 그죠? 여기 똑같은 원리잖아요. 여기랑. 그러니까 이런 공통점을 자기가 스스로 개발하거나 연구하지 않는 한은 아무리 가져와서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 예. 다시 한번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좀 한 75번 거를 한번, 아예 우선주라 좀 안 되고 80번 그러면 대한방직 한번 넣어볼게요. 거래 안 되는 거라 여러분들 보기가. 85번 유진투자증권, 예, 증권주. 증권주도 흐름이 좀 느리죠. 그죠? 마찬가지죠. 그죠? 제가 설명한 똑같죠. 시각이, 그지? 위에서는 치고 나간다. 그지? 예. 그죠? 예, 한 번 깨고 두 번 깨니까 못 나가죠. 그죠? 위에서는 치고 나간다. 그지? 맞잖아요. 위에는 등락이 좋잖아요. 근데 깨고 깨고 하니까 내려오죠. 그죠? 돌파했어요. 다시 힘을 갖죠. 그죠? 타고 올라갔잖아요. 그죠? 깼고 깼어요.
못 나가죠. 깨니까 못 나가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장점. 자, 돌파하고 여기서 살짝 한번 깼어요. 두 번 깼어요. 못 나가죠. 그죠? 예, 다시 올라탔어요. 이거 한번 깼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공통점이라는 게 어느 특정 수치를 갖고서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걸 수학적으로 구해야 돼요. 예, 수학적으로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막연하게 뭐 어느 특정 선을 쓰면 마치 비법인 것처럼 찾아나 다니시고 하는데 그건 30년 다녀도 헛삽질만 하셔요. 예, 헛삽질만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건 없는 거예요. 근데 단지 이제 뭐냐면 내가 응용해서 쓸 수 있다 이거죠. 예를 들어 이거 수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5분봉, 10분봉을 써도 이상이 없어요. 똑같아요. 똑같이 작용하는 선이에요. 이 선은. 예, 그게 다르다는 얘기예요. 어느 분봉을 써도 상관이 없어요. 똑같게 작용을 해요. 예, 이것은 60봉을 써도 마찬가지고 똑같은 작용을 합니다. 예, 지금 말씀드린 선을 똑같이 작용을 해요. 이 선은. 그죠? 그래서 수치는 이 이동 평균선이든 뭐 분봉에서든 일봉에서 수치가 깊을수록 클수록 더 맞아 보여요. 근데 우리가 그 장기 이평선을 써서 매매를 한다는 건 좀 불합리해요. 예, 아셔야 돼요. 다른 종목 한번 더 열어볼까요? 뭐 100번? 우선주는 20, 115번.
100한 뺄게요.
안국약품 해볼까요? 111번? 예, 종목 내가 고른 게 아니에요. 미리 골라놓지 않았어요. 예. 그죠? 똑같은 현상이 나오죠. 위에 섰을 때는 강하게 치고 나가잖아. 그지? 강하게 치고 나가잖아요. 그죠? 위에 섰을 때는 강해. 근데 밑에서는 이런 게 없잖아요. 그죠? 예, 여기 하나 있네. 이건 갖다가 그냥 내려온 거고. 예, 이건 등락이 크다고 생각할 수는 없죠. 이건 바닥에서 기는 거니까. 일봉으로 보면 알 수 있겠죠. 종합 차트. 1분봉, 일봉 차트. 예, 그죠? 없어요. 그냥 꼬리 달고 내려온 거예요. 시황 문제 때문에. 자, 또 다른 종목을 한번 볼게요. 사막군데서 좋아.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게 60분봉이에요. 네, 다시 5분봉으로 볼게요. 5분봉으로 볼게요. 예, 1분봉보다 상관없고. 그죠? 1분봉으로 볼까요, 한번? 자, 1분봉으로 보니까, 그죠? 계속 타고 내려와요. 그죠? 장기적으로. 그죠? 뭔가, 그죠? 이 선을 타고 내려와요. 계속 돌파를 해서 앉지를 못해요. 그죠? 자, 이거 좀 나갔다, 이거. 이거 매매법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안 깼을 때. 안 깼을 때 위로 고점을 뚫고 나가느냐. 뚫고 나간 다음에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뚫고 나갔잖아요. 그죠? 예, 그래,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이런 게 매매법이라고. 그런 걸 자기가 스스로 개척을 해야죠. 그죠? 예. 갔다가 모두로 깼어요. 그러니까 요 위에 올라탔어요. 갭상승으로 해서 올라타서 나갔어요. 그죠? 예, 깨니까 또 못 나가요. 계속 조정해요. 몇 시간 동안. 그죠? 올라탔어요. 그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개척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차트 기법으로 안 돼요, 이게.
그죠? 돌파하고서 이거 한 번 깼어요. 그죠? 두 번째 깨진 않았어요. 깨니까 쪽을 못 쓸 거예요, 아마. 거기서. 못 나가잖아. 그지? 못 나가잖아. 금방 가르쳐드렸잖아. 그지? 여기도 한 번 깨고, 두 번째 깨니까 못 나가죠. 그죠? 한 번 깼고, 한 번 두 번째 깨니까 못 나가잖아요. 그죠? 추세가 바뀌죠. 이거 급등 나갈 것 같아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차트 기법은 쓰지 않습니다만, 차트 기법도 수준이 매우 높아요. 지금 방금 매매법이 나왔잖아요. 이 선을 하나 갖고서, 선 두 번째 여기서 훼손하고 나가니까 급등이 못 나가다라는 공통점 아니에요. 그죠? 두 번째 훼손하고 나가니까. 이거는 한 번, 두 번째 훼손하니까, 한 번, 두 번째 훼손하니까 그 다음에 그 급등은 안 되더라. 그러니까 이런 어떤 좀 정확한 수치를 딱 그거다는 못하지만, 이런 것을 구해서 자기가 응용을 해서 선을 개설을, 개축을 해서, 아니 구축을 해서, 아니면 개발을 해서 매매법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자, 선을 구하는 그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나는. 그 선을 이용해서 자기가 찾았다면, 어느 정도 근접된 걸 찾았다면 그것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매매법을 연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기는 어렵겠죠. 만약에 한다면 공과 시간을 들여야 돼요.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검색해 집어넣는 거죠. 그럼 포착이 됐어. 그럼 그 다음 매매법을 가질 거 아니에요. 매수가, 매도가를 구해서. 그죠? 어느 정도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앞에 영상은 그런 문제점을 알면, 인정을 하면 지금 오늘 보신 영상처럼 하실 거란 얘기죠. 그걸 인정을 안 하면, 그 내용들을 인정 안 하면 이걸 안 찾으세요, 여러분들이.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방향으로 뛰어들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것을 계속 인정한다면, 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 아까 이제 올려드린 영상을 이것을 인정을 안 한다면 여러분들은 계속 그걸 어떻게 해보려고 하실 거란 얘기. 근데 인정을 해버리면, 아, 이건 안 되는 거구나 하고 다른 길을 찾으실 거란 얘기야. 그지? 영상을 많이 올리면 좋지만 제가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래대금 상위 걸로 한번 해볼게요. 뭐 좀 나온 게 있나? 뭐 무림 SF 한번 보세요. 한번. 똑같은 원리예요. 일분봉입니다. 그죠? 예, 아까 등락이 커진 지점과, 그지? 예, 등락이 커진 지점과 두 번, 아까 얘기했던 훼손을 깨고 올라간 게 만약에 두 번째라면 못 나간다. 그지? 그죠? 공통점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건 내가 차트 기법을 연구할 때 많이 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저는 예를 들어서 이 고점을 잡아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쓸 필요가 없죠. 내가 여기서 팔지 미쳤다고 여기서 팔아요? 그죠? 여기서 팔지 여기서 파냐고.
그죠? 분석이 기술이 있는데 이걸 들어갔어. 그럼 여기서 팔지 이 두 번째 깨고 올라갔을 때 이걸로 팝니까? 그럴 리는 없잖아요. 이게 이런 게 차이란 얘기예요. 분석 기술을 가진 사람이 굳이 좋은 방법을 갖고 있다 이게요. 맞잖아요. 두 번째 깨고 올라가면 그거는 못 가더라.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여기서 팔게 되잖아요. 그죠? 올라갔을 때. 근데 이 값을 구할 줄 아는 사람이 굳이 파란 데서 팔려고 할까요? 아니죠. 그러니까 뭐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안 쓰는 거죠. 예, 알고 더 좋은, 남들보다 더 좋은 기술을 갖고 있지만 쓰지를 않는 거죠. 그죠? 더 좋은 기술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거는 과거에도 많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매에서 여러분들 이런 것보다는 빨리 한번 이런 쪽으로, 즉 이것이 뭐예요? 지금 말씀드린 게 뭐예요? 관점을 바꾸는 거예요. 관점을, 생각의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예, 이리 잡다한 기술을 갖다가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것이 그냥 가져와서 그냥 되는지 마는지 하고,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야, 이게 선을 두 번째 깼을 때는 급등이 안 되던데? 라고 했을 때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한번 자료로 삼아서 여러분들이 연구를 하시는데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정말 힘들어요. 쉽지 않아요. 그런 분야로 가서는 답이 없어요. 제가 독학 공부를 주식 고수 독학을 하기 전에 이런 정도는 웬만큼 다 알고 있었다고. 근데 이게 아니다. 나는 진짜 저 빨갛게 써 있는 고점을 찾고 싶어. 차원이 달랐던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매매하던 게 빨간 데서 매도하게끔 그렇게 기술이 향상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분석 기술이나 이런 거는 차트로 기법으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몰라서 그래요. 자, 이렇게 오늘 간단히 마칠게요. 이제 마무리 영상이 아니에요. 우선 이동평균에 대한 편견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